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장중에 혹시나 여러분들 대응 좀 하라고 영상을 좀 찍어 드렸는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완벽하게 오후부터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팔 퍼센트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와, 뭐지? 나 매수 못했는데 어떡하지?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제가 걱정하지 말라 오늘 딱 한마디 해드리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지금 분위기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고점에서 고점 아직 연결했을 때 명확하게 우리가 뚫어야 되는 이 고점 범위까지는 아직은 시도를 안 하고 있다. 물론 상승이 나온 건 맞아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 바닥에서 저점 구간을 봤을 때도 이 흐름들이 좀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아직 완벽하게 터치를 안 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게 진짜 상승이냐 가짜 상승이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아, 찐대표 나 매수 못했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신 분들 위해서 정확하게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 많이 받을 수 있게 영상 준비했으니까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전에 찍어드렸던 영상과는 다르게 오후부터 세력들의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명확하게 보시면, 자, 분봉 차트 보세요. 삼 분봉 차트 보시면, 자, 여기 보이죠? 십오 일, 십오 일부터 보시고, 자, 오 분봉 보시면 여기 십오 일부터 보시면 여러분들 뭐가 나왔냐면은, 자, 지금 여기 두 시부터 명확하게 갑작스러운 상승과 함께 거래량이 한 시부터 들어와서 요거를 다 뚫어주는, 박스권을 뚫어주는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죠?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뚫어줬다가 눌러주고 다시 가는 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추세를 바꾼 세력들이 있을 거다. 그 세력을 오늘 알아내시면 돼요. 자, 지금 명확하게 보시면 우리가 오늘, 그죠? 신한투자의 매수세가 오십만 주로 플러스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재밌는 게 뭐냐면 정확하게 제가 증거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을 때, 찍어 드렸을 때, 그죠? 보시면 네 시간 전이에요. 칠월 십오일. 정확하게 열 시 사십사 분. 아니다. 이거 보여주지 말고 그냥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열 시 사십사 분에 신한투자 이때 어땠어요? 이십사만 주를 매도하고 있었죠. 오전까지. 자, 근데 오늘 결과값이 뭡니까? 뭐예요? 보세요. 네? 보시면 어때요? 신한투자가 오히려 매수를 해주고 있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보셔야 되는 내용은 뭐냐면, 아, 세력들이 지금 오후에, 오전까지는 힘을 빼다가 갑자기 오후에 힘을 주면서 물량을 다 씹어먹고 올리고 있구나. 그러면은 이게 무슨 의도인지, 예? 어떤 방향을 가지고 이렇게 왜 우리의 마음들을 흔들어내는지 여러분들이 혼란이 있을 겁니다. 근데요, 제가 딱 한 가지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갑작스러운 상승에 대한 다음 흐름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또 누가 주포 세력인지, 또 어떤 매매 전략이 필요한지에 대한 명확한 분석을 제가 도와드릴 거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그냥 시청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죠. 돈 들어가는 거 아니죠. 그리고 댓글로서 찐 대표님 감사합니다 또는 응원합니다, 요 정도만 예? 힘 실어주시면 제가 오늘도 힘내서 정확한 분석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뭘 것 같아요? 그래요. 갑작스러운 기관과 외인의 매수예요. 그죠? 요거 중요합니다. 자, 지금 쭉 보시면 우리가 외국인 순매수량 그리고 기관 순매수량 요거를 통해서 매수냐 매도냐, 그죠? 파란색은 매도, 빨간색은 매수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보시면 저점에서, 그죠? 이런 구간에서부터 상승이 시작을 했을 때 가장 매집을 많이 한 건 기관이 먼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상승을 끌고 가는 거는 외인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상승에 대한 흐름을 우리가 느낄 수 있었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고점이 됐을 때 여기서부터는 뭐예요? 확실하게 기관의 매도세가 많이 나왔고 거기에 따라 외인들도 매도세가 많이 나왔어요. 즉, 요 자리서부터는 확실하게 뭐냐, 이전과는 다르게 여기서부터 강한 매도세가 겹치면서 상승에 대한 이 레퍼토리가 뭐예요? 뭔가 조정이 나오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흔들고 있구나, 그죠? 그래서 거래량도 빠졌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갑자기 거래량이 빠진 상태에서 오늘 거래 대금이 빵 하고 터졌습니다. 맞죠? 그래서 오늘 거래 대금만 일조 육천오백억이 터진 거예요, 여러분들. 엄청난 거래량이죠. 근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 앞에 삼 일 동안, 그죠? 어떻게 보면 여기 삼 일 동안 하락이 나온 물량들을 한 번에 뚫어줬냐? 아니죠, 여러분들. 이틀치는 거래대금을 뚫어줬지만 여기 요 구간, 그죠? 저항을 받은 요 구간에 거래 대금을 뚫으면서까지는 이 물량을 씹어먹진 못했습니다. 즉, 요 파동에 있어서, 파동에 있어서 조금 애매한 부분에 오늘 종가를 세력들이 마무리를 시킨 거죠. 그래서 내일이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내일 만약에 육만 칠천이백 원, 즉 여기 있는 이 자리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수급이 들어왔다. 그러면 요거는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는 거고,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 그러면 뭐예요? 눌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전에도 얘기 드렸어요. 일단은 좀 매수를 해라. 그죠? 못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한번 틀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오시죠, 여러분들. 열 시 어디요? 십 분 사십사 초 정도. 이 정도. 자, 볼게요. 한번 틀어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자, 틀어집니다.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 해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은 매수부터 하셔야 돼요. 어, 찐대표 근데 오른 상태에서 매수할 때 괜찮습니다. 단 한 번에 매수 절대 없어요. 저는요 보통 매수할 때 다섯 번에서 최대 열 번씩 나눠서 매수합니다. 아 근데 찐대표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어. 한 번, 두 번, 세 번 했는데 올라가면 어떡해? 여러분들 올라가도 괜찮아요. 어차피 올라가면은 뭐가 있냐? 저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또 기회를 줘요. 그럼 여기서 네 번 내려갈 때마다 다섯 번 음봉이 나올 때마다 매수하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신호가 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우리가 들어가서 건들만 한 자리다. 근데 어쨌든 방향성이, 자, 보셨죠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매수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 이상은 건드려야 된다라고 했고, 그 건든다고 얘기하자마자 어때요? 오후에 강력한 힘을 쏘면서 주가가 올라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울 거예요. 어렵긴 하겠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파동 안에서 파동 안에서 지금 내 원칙과 기본을 지키고 있다라면은 이것 가지고 흔들릴 이유는 전혀 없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명확한 앞으로의 방향성을 알려드릴 거니까 찐대표 뭐 내려가는데 난 분할로 못 잡았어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하나하나 다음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상승 나왔다고 이 고점이 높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앞으로 높아질 수는 있지만, 그죠? 이거를 여러분들 기준을 잘 잡아야 되고, 제가 그만큼 항상 이 채널에서 말씀드리지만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 왔을 때도 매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좀 알려드리면서 저랑 같이 내기하시면서 찐 대표가 예전에 매도하라고 했는데 진짜 매도가 나왔고 매수했는데 매도가 매수가 됐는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내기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아직 구독 안 하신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구독을 참여하시면 제가 선물을 좀 드릴 겁니다. 선물을 드려서 돈을 좀 버시라고 제가 타점까지 좀 미리 문자로 좀 챙겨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이오 제 연락처 있을 겁니다. 여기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저랑 같이 어, 찐대표 매도 사인 드리면 내려가고 매수 올라가고 이런 내기와 함께 경쟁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만큼 오늘 확실하게 이 물량에 대해서 흐름을 같이 알려드릴 건데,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여러분들 상승에 대한 흐름은 남아있지만 사실 고점에서 이 흐름이 지금 내려온 거기 때문에 응축을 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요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가장 중요한 건 월봉을 보시죠. 월봉. 월봉을 보시면 이 캔들 하나가 한 달짜리, 한 달짜리 맞죠? 한 달짜리 캔들이에요. 자, 그러면 저점에서 고점을 연결했을 때 지금 나오는 오만 칠천 원 이 지지라인이 강력한 지지 가격대가 될 수 있겠죠. 오만 칠천 원. 그죠? 그래서 이게 제가 말한 그 가격대, 방금 말씀드린 일봉의 오만 칠천 원 여기까지는 내려왔을 때 부근에서 매집을 강력하게 해야 된다라고 분할 매수를 하라는 이유가 여기 있던 거고, 지금 보시면 여기를 건드리긴 했지만 애매하게 건드렸기 때문에 제가 분할로 접근을 하라고 한 겁니다. 그렇다고 아직 기회가 없냐? 아닙니다. 여기서 만약에 상승이 나왔다가 윗꼬리 달고 밀리면 밀리면 여기서 강력한 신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실패하면 더 크게 눌렀다가 올라가는 식으로 우리가 다음을 대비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지켜봐야 되는 건 뭐냐? 자, 현재 잘 보세요. 이 파동이 여기서 시작됐어요. 거래량과 함께 자 보세요.
이 파동에서 거래량과 함께 지금 상승이 여기서 시작됐죠. 그죠? 과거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 상승을 나오게 된다면 엄청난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왜 하필 여기서 지금 조정을 받냐? 차라리 오만 칠천 원 여기서 조정을 받아도 되고 사만 육천 원 여기서 조정을 받아도 되는데 왜 굳이 여기서 지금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냐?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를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어때요? 이 상승이 크게 나오고 나서 조정을 겪는 자리가 있죠, 여기 여러분들. 그죠? 지금과 비슷합니다. 여기서 똑같이 지금 브레이크가 걸린 겁니다. 조정이 걸린 거고, 자, 여기를 조금 확대를 해버리면 뭐가 나옵니까? 비슷하죠? 지금 보시면, 자, 여기 바닥에서 여기까지 쭉 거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어때요? 상승과 하락이 막 반복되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죠. 즉 지금 이 구간과 요 구간이 차이가 없는 정도의 뭐요? 조정이 시작되는, 정확하게 일치가 되는 과거의 기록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또 매물대가 쌓여 있어요. 칠 점 팔 퍼센트 보이시죠? 자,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과거에 여기서 흔들렸던, 많이 물리고 많이 뭉쳐있던 이런 저점 자리들이 모여서 하나의 물량이 됐고, 이 물량을 여기서는 한 번은 우리가 고점이 나온 상태에서 풀고 가야 되기 때문에 흔들면서 큰 상승을 도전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강력한 상승, 이 강력한 상승이 앞으로 더 나올 건데, 이 큰 상승 나오기 전에 보시면 거래량이 몇 배예요? 훨씬 더 수배 많게 들어왔다는 거는 이 자리를 횡보를 잘 뚫어놓고 상승을 한다면 엄청난 상승, 전고점을 깰 만큼의 상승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여기서 조정을 받냐라고 하지 마시고, 여기서는 강한 흔듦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한 거예요. 오늘 같은 이러한 상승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뭐예요? 강력한 조정이 나오면서 앞에 있는 저 앞에 있던 매물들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 매집을 못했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앞으로 음봉이나 눌렸을 때 모아가시면 돼요. 제가 말했잖아요. 여기서부터 분할로 좀 매수를 하세요라고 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거고, 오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도 드렸기 때문에 근처에 왔으면 매집을 시작을 한 번은 하셨어야 됩니다. 근데 못하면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도 또 기회를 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죠? 왜냐면 자, 여기서 거래대금이 일조 육천억 터졌죠. 근데 이 삼 일 동안 일조, 여기는 팔천억, 구천억이죠. 일조 구천억 둘이 합치면, 그리고 삼 일 동안 합치면 뭐예요? 구천억이야. 그러니까 둘이 합치면 일조 팔천억, 이조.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만 지금 우리 장대 양봉으로 뚫어야 되는 자금이 이조 팔천억의 거래대금을 뚫어줄 만한 힘이 들어왔었어야 돼요. 근데 오늘 일조 육천억밖에 안 들어왔죠. 그럼 내일도 지금 일조 이천억 이상이 들어와야지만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건데, 오늘만 보고 여러분들이 무조건 올라간다, 상승입니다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죠. 물론 신한투자증권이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마이너스 삼십만 주 했다가 갑자기 플러스 오십만 주로 많은 매수를 하면서 끌어올렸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얘네가 들어왔다라고 해서 정말로 들어간 게 아니라 사실상 유월 이십사일, 예? 유월 이십사일부터 하락이 나온 칠월 십사일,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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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내려갔을 때 십오 일 동안 매도를 했던 세력들은 정확하게 나오면 골드만삭스, 그죠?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얘네들도 중요한 상승의 외인 세력이에요. 그래서 신한투자가 매수를 했을 때도 얘네가 어? 매수했을 때도 얘네가 매도를 했기 때문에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가 없는 하락 방향이 나온 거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신한투자가 매수했다라고 해서 상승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오늘은 얘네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즉 신한이 올려줄 때 그냥 지켜본다는 거죠. 그럼 얘네가 뭐예요? 어, 올라갔네 하고 만약에 내일 올라가는 척 하다가 갑자기 매도 때리면서 내려오면 이 파동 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죠? 그러면 내일 정말 중요한 흐름이 나오니까 내일 매수해도 늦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차피 이 흔듦 속에서 흔든 속에서 흔들린 이 파동 속에서 저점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했죠. 분할로 접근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요 흐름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자 과거에도 보시면 여기, 자, 확대할게요. 요 자리를 이조 구천억에 뚫어줘야 되는데 상당히 많은 거래대금이에요. 거의 삼조 원 가까운. 근데 요거를 뚫어주려면 강력한 거래대금이 나왔어야 되는데 실제로 이날 삼조 칠천억을 뚫으면서 요 매물대를 그냥 한 번에 씹어 먹어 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건데 여기는 아직 일조 이천억이 더 남은 상태에서 요거를 뚫어주게 된다면 내일 상승으로 추세가 아예 바뀌는 거니까 이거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거니까 이때는 매수를 좀 하실 필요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내일 요게 나오다가 갑자기 윗꼬리 달아요. 밀려요. 그거 어떻게 해요? 아, 아직 파동이 안 끝났구나 하면서 다시 이 제자리로 들어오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조급할 필요가 없다. 예? 제발 조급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부터는 분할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천천히 매수하시면 되고, 이 거래 대금이 또 량과 함께 다시 내일 이렇게 들어오는지가 정말 중요한 하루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 가지고는 내일에 대한 완벽한 해석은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왜냐, 세력들이 이거를 알고 지금 우리한테 혼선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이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우리 가족방에서 대응을 해드렸는데 금일 일조 육천오백억, 그죠? 거래대금과 함께 강력한 상승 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예상보다 한 번에 올려져서 다들 당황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 못하신 분들은 매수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중요한 거는 이십일선 회복과, 그죠? 그리고 세력들, 특히 신한투자의 오십만 주 매수와 프로그램의 구백억 매수, 그리고 외인 기관의 동반 매수 등 상승의 신호가 나왔음에도 완벽한 상승 신호를 확인해야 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생깁니다.
분명한 매수 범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매수는 이미 시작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거는 내일 파동 안에서 전고점 자리인 육만 칠천이백 원 뚫어주는지를 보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육만 칠천이백 원을 종가까지 지켜준다면 괜찮겠지만 뚫지 못한다고 뭐예요? 상승 흐름보다는 하락 파동의 조정 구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완벽한 상승보다는 눌러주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요거는 실시간으로 내일 오늘처럼 갑자기 오후에 수급이 들어오냐 떨어지냐를 보셔야 돼요. 이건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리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저처럼 좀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데서 어, 올라간다고 바로 예? 잡는 거지, 계속해서 하루 종일 전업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분들이 아니면 이런 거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내일은 흐름을 보고 천천히 음봉일 때 대응을 해도 늦지 않는다. 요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분할, 분할 매수는 시작을 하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한 번 정도는 매수를 하셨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확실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도주로서 오늘 구백억, 자 프로그램에 구백억 매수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다음으로 매수가 들어왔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 그리고 오백억, 사백구십억 등 지금 주도주 두산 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봐야 되고, 풍산도 오늘 십육 퍼센트 상승 나왔고, 그죠? 이수페타시스, 삼성중공업, 카카오도 지금 바닥을 좀 다지는, 그죠? 수급이 또 들어오고 있죠. 그만큼 지금 방산 관련주들, 그리고 반도체 이런 종목들 지금 주도주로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지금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바닥을 좀 다지면서 상승 준비를 하는 분위기고요. 그죠? 그리고 현대로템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좀 다져주면서 상승 분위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두산 엘어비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바닥을 다지고 좀 올라갈 수 있는 쌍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과연 상승이 나온다 하면은 바로 캐치해서 물량을 또 실어서 매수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눌러준다 그러면은 천천히 분할로 좀 매수를 하시면서 오만 칠천 원까지 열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좀 당황스럽지만 사실상 지금 이 고점의 범위는, 네? 고점의 범위는 아니에요. 아니고 이제 저점이 들어가는 요 구간에서 말도 안 되게 지금 억지로 힘을 짜서 올라간 듯한 느낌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께 오늘 급하게, 그죠? 오전에 내용을 또 보실 분들은 보시고 오후에 장 끝나고 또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찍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원칙이 있어야 되고 그 원칙 속에서 분할로 기준을 잡으시면서 분할 매수 하셨으면 좋겠고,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한번 조정이 걸렸으면은, 자 말했죠. 이 과거에 요 자리처럼 흔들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 흔듦 자리 이후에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잘 보세요.
이 파동이란 게 있습니다. 파동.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해서 자, 상승 일, 이, 삼 파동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지그재그로 막 흔드는 자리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흔들면서 또 올라갑니다. 오 파동까지. 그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지금 우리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 과거에도 똑같아요. 일하고 흔든 다음에 이하고 흔든 다음에 삼 나온 것처럼 여기도 일하고 일하고 흔든 다음에 쭉 흔들다가 다시 이 나오고 또 흔든 다음에 삼 파동 남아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라는 거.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급할 필요 없다. 시간은 우리 편이고 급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요거 한 번에 뚫어주는 것도 이상합니다. 이상할 거기 때문에 조정 구간에서 최대한 눌렸을 때 천천히 저랑 함께 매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매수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중요한 건 뭐다? 우리 가족방 들어오시면 또 실시간 이렇게 대응을 제가 같이 해드리기 때문에 오셔서 오셔서 좋은 종목도 네? 많이 받아가시고, 제가 두 시 삼십 분에 말했죠? 두산에너빌리티 자리 좋습니다. 조금씩 분할 접근하시면서 수급 체크합니다. 생각보다 힘이 강합니다. 종가까지 지켜보시고 천천히 매수됩니다. 급하게 하지 않게 바랍니다. 해서 제가 매수 타이밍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드렸기 때문에 가족방도 신청하시면 여러분들 제가 이름 확인해서 이름 확인해서 보이죠? 강태수님 보이시나요? 강태수 이렇게 치면은 이름이 있어요. 칠월 십삼일 강태수님, 네? 승인을 이렇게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신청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고, 어떻게 신청하냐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기 찐대표 구독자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클릭하시면 뭐예요? 텔레그램 입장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급등종 검색인데 여기다가 아이디 뭐였어요? 강태수였나요? 강태수님, 그죠? 강태수님 써주시고 써주시면 되고, 제가 초대형 호재 종목 같은 경우는 칠월 달에 주도주 두 배 이상 좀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주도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고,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우리 가족방 안에서 이렇게 상승의 시작이라고 해서 바닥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바로, 예? 수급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검색해서 나오는 검색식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불화상 폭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아니면 흐름을 끌고 가는 리더, 지금 주도주 이렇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건데, 일단은 세 개 검색식을 먼저 드리고 반응이 좋으면 요것도 나중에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 무료로 신청 같이 중복 선택 가능한 만큼 선택하셔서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여기다 성함에다가 강태수 써주시고 연락처 공일공 일일이 여러분 연락처와 함께 유튜브 시청한 종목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까지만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이거 신청하고 제출하신 분들은 우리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으로 회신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신청하셨으면 설문지 입력한 다음에 꼭 가족방 입장 링크까지 클릭을 하셔야지만 네? 클릭을 하셔야지만, 조인 채널을 하셔야지만 제가 이름을 확인해서 수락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꼭 좀 신청하시고, 실제로 제가 오픈방이다 보니까 정확히 인증이 된 가족분들만 모셔서 의심되는 가짜 가족분들 제외하고 대응을 하기 위한 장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정말로 좋은 신호탄이 왔고 거래대금 터졌으니까 내일도 한번 상승을 같이 기대해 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리면 갑작스러운 상승, 다음 흐름은 육만 칠천 원 부근에서 강한 상승이 나오면 추세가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하락이 이어질 수 있고, 누가 주포 세력이냐, 외인인데 지금은 신한이 매수를 오전에 매도를 했다가 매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 시도가 분명히 있을 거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제이피모건, 신한, 모건스탠리도 같이 움직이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 어떤 매매 전략이 필요하냐, 사실은 분할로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수로. 그죠? 그래서 아직 완벽하게 이 상승에 대한 파동을, 하락에 대한 파동을 명백하게 이 자리를 뚫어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파동 안에서 사실 여기서 실패하면은 눌렸다가 다시 도전을 할 확률도 높기 때문에 내일이 정말 중요한 하루가 될 거다. 그래서 분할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정말 혼란스럽고 어렵고 이거 올라왔으니까 또 무조건 올인해서 매수하시면 돼, 안 돼요? 절대로 여러분들 한 번에 담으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위험한 행위니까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과 타이밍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도 매일매일 찾아오셔서 꼭 공부하셔야 돼요. 맞죠? 제가 오전에 분석을 했, 했는데 결국 오후에 어때요? 세력들이 찐대표 영상을 본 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두 시부터 수급을 만들면서 올려버리죠. 그렇다고 또 그렇다고 시원하게 올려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애매하게 올려줄지 말지를 물음표 하나 남기면서 끝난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실력이 필요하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분할로만 접근을 하시면서 제 영상과 실시간 대응도 함께 하자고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로 감사합니다 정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